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희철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비엠더블유의 삼이공디 이디 에디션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이 년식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all my bluff, I'ma be here till.
네, 여러분 차량 외관 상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연식과 키로수는 조금 있는 차량이지만 차량 가격 정말 후덜덜합니다. 구백만 원도 안 하는 돈으로 비엠더블유의 감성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우선 저와 같이 차량 외관 상태가 어떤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실게요. 자, 앞쪽 본네트부터 시작해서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일단은 이천십이 년식에 십팔만 킬로미터라는 키로수가 안 믿길 정도로 외관 상태 훌륭한 차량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훌륭하다는 표현은 이 차가 막 엄청 깨끗하다, 완전 신차급이다 라는 내용이 아니고 키로수랑 연식을 대비해 봤을 때 나쁘지 않은 컨디션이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아무래도 연식과 키로수가 살짝 있다 보니까 본네트를 이렇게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은 조금씩 이제 돌방은 보여지긴 하고 있어요. 근데 육안상으로 이렇게 딱 봤을 때 뭐 티가 나거나 그러지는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앞쪽 비엠더블유의 전매 특허죠. kidney 그릴부터 시작해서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BMW 같은 경우에는 G바디보다 F바디가 굉장히 좀 날렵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BMW 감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전면부 또한 관리 상태 최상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앞쪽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조수석, 운전석 쪽 헤드라이트 컨디션 모두 양호하고요. 뭐 백화 현상, 깨짐, 스크래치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그래도 나쁘지 않게 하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앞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이렇게 육안상 봤을 때 문콕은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어요. 뭐 문콕이나 그런 거는 없는데, 에, 아무래도 이쪽 사이드 쪽에 지금 보시면은 붓칠한 흔적은 살짝 보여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이게 보기가 살짝 안 좋기는 하지만 최대한 색깔을 맞추려고 하신 것 같은데, 네, 요 정도 외관 상태는 조금 감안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휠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는 상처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실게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앞쪽보다는 뒤쪽이 조금 더 타이어는 닳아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휠도 살펴보게 되시면은 앞쪽 휠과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깔끔하긴 하지만 이쪽 사이드 쪽에 아주 미세한 흠집 정도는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쪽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역시나 굉장히 스포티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네, 너무나 디자인 잘 빠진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에도 앞에와 마찬가지로 뭐 전반적으로 큰 상처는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차를 뭐 아반떼급으로 표현을 하면 맞을까요? 네, 이제 그 정도와 비슷한 사이즈인데 트렁크 공간은 우리나라 이제 준중형 차량보다는 살짝 넓은 듯한 느낌을 주는 그런 차량이고, 양 사이드에 따로 수납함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네, 각종 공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확실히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요. 운전석에는 아까 전에 이렇게 붓칠한 흔적들이 조금 있었잖아요. 근데 조수석에는 뭐 그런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차량이고, 이어서 바로 이 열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뒤쪽 시트 컨디션 살펴보게 되시면은 네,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염, 이염, 찢어짐 전혀 살펴볼 수 없는 차량이고, 십팔만 킬로미터가 맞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시트 컨디션 좋고, 아래쪽 매트 또한 정열적인 레드 색상의 코일 매트로 이렇게 작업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상태 그리고 이 열 공간까지 보셨고요. 이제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소리 굉장히 무난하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앞쪽 키로수 십팔만 팔천백칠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생각보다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 네, 큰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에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기능, 그리고 핸들 좌측에는 limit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로 되어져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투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보게 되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고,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또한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아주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곧장 이어서 라디오 볼륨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예,
네, 이렇게 라디오 볼륨 소리 또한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풀 오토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버튼을 이용해서 풍량 조절하실 수 있고, 네, 양쪽 있는 다이얼로 네, 풍량 조절 그리고 온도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그 밑으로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자, 이렇게 뭐 이제 시가잭 그리고 컵홀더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컵홀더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이걸로 이렇게 덮어 놓으시면 수납 공간으로 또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 쪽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쪽에 미끄럼 방지 시스템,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그리고 파킹 센서 on off, 그리고 조그 셔틀 이용해서 디스플레이를 설정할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핸드 사이드 브레이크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또한 굉장히 빡빡하게 잘 작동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 센터 콘솔 박스 공간 열어보게 되시면은 생각보다는 협소한 차량이지만 뭐 간단한 뭐 동전 같은 짐 수납하기에는 딱 알맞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썬루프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썬루프 원터치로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 썬루프 작동 시에 잡소리 전혀 들려지지 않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엔진룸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 이렇게 나와서 차량 엔진룸 같이 살펴보고 있는데, 자, 엔진 소리 들어보게 되면은 뭐 그렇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그냥 일반 디젤 엔진의 네, 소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차량 저희가 점검 시 이제 카센터에 들어갔을 때 그래도 뭐 지금 당장 뭐 소모품을 교환해야 될 거는 없다고 이제 말씀을 하셔서 고객님들이 이제 가져가셔서 큰 돈 들어가실 일 없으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요. 이제 내려서 마지막 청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 저와 같이 BMW의 삼 시리즈 차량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구백만 원도 안 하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 예, 아반떼보다도 저렴한 가격에 BMW 감성을 즐겨보실 수 있는 차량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영상 말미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